안녕하세요. 포스코의 대표 김형진입니다. 포스코어는 철강 스크랩을 활용하여 고기능성 자성 분말을 제조하며 그 분말을 가지고 전기자동차나 생활가전에 필요한 부품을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원의 재활용을 통해 ESG 생태계를 구축하고 친환경 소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기업을 대표하는 대표 키워드는 바로 친환경 자성 분말, 분말 코어, ESG입니다. 친환경 공정을 통해 고품질의 자성 분말을 생성하고 기존 판재로 만들기 어려운 부품을 분말 형태의 코어 제작을 통해 기술 한계를 극복할 수 있으며 철강 스크랩의 재활용을 통한 ESG 생태계 또한 구축할 수 있습니다. 포스코어는 포스코 사내벤처팀으로 출범을 하였지만 여느 스타트업 회사와 동일하게 수평적이며 자유로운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등의 제조업 분야라 다소 경직된 문화일 것이라는 선입견을 최대한 없애고자 모든 임직원들이 노력 중에 있고요. 직원분들의 자유출퇴근제 실시는 물론 서울, 포항, 대구 등의 사무실을 보유하고 있어 원하는 곳에서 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ESG를 빼고는 회사를 운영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다행히도 포스코어는 태생부터 ESG 경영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공정을 통한 분말 제작으로 환경을 생각하고 있고 버려지고 있는 스크랩의 변화를 통해 자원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지역사회 공헌 및 투명한 회계관리, 성과 보상 등을 통해 ESG 경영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이 현재 자동차 분야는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자동차로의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단 이는 자동차뿐 아니라 드론, 차세대 운송수단 등에 들어가는 부품의 수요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 수요는 점차 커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으며 기존 판재로 만드는 제조시장의 문법이 분말 타입의 제조 방식으로 변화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에 포스코어는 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대비하는 것은 물론 고유기술 확대를 통해 시장의 마켓 쉐어를 점차적으로 늘려나갈 생각입니다. 포스코어는 첫 번째로 스크랩 수급 안정화, 두 번째로는 특허망 구성을 통한 포스코어만의 독자적 기술 장벽 구축, 세 번째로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한 신기술 개발 등을 통하여 회사의 value를 조금 더 높여가고 있으며, 이는 겉포장뿐 아니라 내실에도 만전을 기해 글로벌 K-파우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